이 몸이 죽어서 자유 대한민국이 살 수 있다면, 이 몸이 죽어서 우리 군과 현역 군인들의 명예를 회복시킬 수만 있다면 백 번이고 천 번이고 고쳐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. 존경하는 재판장님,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몹시 두렵습니다.
무슨 일인지 빠르게 재판 기록합니다.
이 재판에서 제가 무거운 형벌을, 무거운 중벌을 받을까봐, 중형을 받을까봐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. 이 재판 결과가 사랑하는 나의 조국 대한민국이 중국, 북한 공산사회주의 체제로 전락해서 속국으로 전락하는 그 마중물이 될까봐, 그 입구가 될까봐 두렵습니다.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베네수엘라처럼 될까봐 두렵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체제전쟁 중에 있습니다. 소리 없는 전쟁, 보이지 않는 전쟁, 하이브리드 전쟁 중에 있습니다. 이 전쟁 결과에 따라서 대한민국은 미국, 일본 등 자유민주주의 국가들과 함께 번영을 지속해 나갈 것인가, 아니면 중국, 북한 공산사회주의 체제의 속국으로 전락할 것인가, 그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. 존경하는 재판장님, 부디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에서 자라나 이 땅에서 살아갈 우리 후손들을 외람되지만 꼭 기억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